그럼 사귈 때는 스킨십에 대해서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네요.
당연하죠. 사귈 때 다 할 거 했을 거 아니야. 그치? 할 거는 다 했으면서 왜 이러는 거야, 이 남자? 손 잡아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? 다른 건 다 했을 거 아니야.
다른 데도 잡았는데.
그럼 <laughs> 잡기만 했겠어요? <laughs> 또 제가 리얼 연애 전문가지 않습니까? 근데 요새 인터넷에 막 이렇게 도는 글을 봤는데 정말 너무너무 답답해서 남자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이걸 좀 찍어야겠어요.
무슨 내용인데요, 도대체?
어떤 이야기냐면 30대에 만나서 결혼관도 비슷하고 성향도 비슷해서 결혼까지 생각을 했는데 여자가 남자한테 헤어지자고 하면서 이 헤어지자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대요.
아니, 성향이 맞는데 헤어지자 했다고요?
네, 결혼까지 약속을 했는데 첫 번째는 자기를 좋아하는지 모르겠다.
뭔 소리야, 그게?
남자 입장은 이거예요.
좋아한다, 사랑한다, 예쁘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았대요. 이 말 외에도 행동에도 애정이 있는지 모르겠다. 추워서 항상 주머니에 손을 넣고 다니길래 손잡지도 않았는데 주머니에 있는 손 그 정도는 먼저 잡을 수 있지 않나라고 했고, 스킨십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아무것도 안 하긴 했대, 남자가.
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남자가? 좋아하는 여자한테 이래요?
아니, 그래도 여자가 이렇게 손 놓고 다니면 아, 이 여자는 스킨십 별로 안 좋아하구나 해서 안 잡을 수도 있잖아요.
피디님 이상하다. <laughs> 피디님 얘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니지. 여자 입장에선 표현을 해줘야지. 그리고 여자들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표현을 해줘야 알아요. 예쁘다, 예쁘다라는 표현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표현이고 좋아한다, 사랑한다 이런 애정 표현을 해줘야지 나를 사랑하는구나를 느끼는데 왜 남자들이 간혹 그런 경우 있어요. 사귀자는 말을 안 하고도 사귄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자들은 사귀자고 얘기를 해줘야 정확하게 사귄다고 알듯이 말을 해줘야 압니다. 남자가 지금 이거는 잘못 아는 거야.
그럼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제가 연애를 잘 못하니까 뜬금없이 여자를 보고 나 너 사랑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
네. 아유, 그렇지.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사귈 때 그냥 오빠가 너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좋은 거잖아.
아, 그래요?
그치? 잘할 것 같으면서 왜 그래요? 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
그것도 이제 갈 때마다 뭐 헤어질 때도 사랑해 막
갈 때도 헤어질 때도 사랑한다고 얘기해주고 자기 전에도 사랑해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피디님 해요 안 해? 여자친구랑.
표현이요?
예. 네.
당연히 하죠.
하죠. 어떻게 해봐.
아, 저기서요? <laughs>
<laughs> 해봐. 핸드폰에도 내 거 뭐 이렇게 저장해놨더라고.
그것도 하나의 표현이 되는 거예요.
그럼 그 얘기해줘. 여자친구가 내 거 이렇게 하라고 했대.
원래 이름은 석재였는데 혼나서 바꿨어요.
내 거로.
근데 여자들 입장에선 그렇게 저장된 것도 예민하게 보여?
아, 당연하지. 아, 봐봐요. 내 여자친구가 그냥 내 이름 적어놔. 뭐, 김땡땡, 나를. 그거랑, 뭐, 내 거. 이렇게 하면 어때요? 더 좋지 않아? 내 거라고 해놓는 게?
아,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.
그럼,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야지.
아니, 그리고 아까 그 호주머니에 손 넣고 있었댔잖아요.
네.
근데 좀 스킨십이 어려운 게 여자가 진짜 잡고 싶지 않을 수도 있는데 남자가 갑자기 잡아보면 기분 나쁘잖아요.
아니, 뭐, 그럴 때,
오빠가 이거 손 잡아줄까?
라고 하면서 손 잡아줄 수 있잖아, 자연스럽게. 저는 이 남자가 이상한 것 같은데요? 이럴 때 어떻게 해줘요? 잡아주죠.
통 잡으려고 하죠.
어때요?
잡아주죠.
잡아주죠. <laughs> 저는 이 남자가 정말 답답합니다. 이렇게 하면 정말 자기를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얘기할 만하네요.
그럼 사귈 때는 스킨십에 대해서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네요.
당연하죠. 사귄 사이에는 뭔들 뭐 못하겠어요. 사귈 때 다 할 거 했을 거 아니야. 그치? 할 거는 다 했으면서 왜 이러는 거야, 이 남자? 손 잡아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?
어,
다른 건 다 했을 거 아니야. 근데 손 잡는 게 그렇게 힘드냐고.
다른 데도 잡았는데.
그럼 <laughs> 잡기만 했겠어요?
<laughs> 두 번째, 전화통화입니다.
종종 애인이 사귀기 전에도 전화통화하는 게 더 좋다고 했는데 사귀는 동안 전화 한 번도 안 했대. 카톡으로 연락이 다 되는데 굳이 전화할 이유가 있나 싶었어.
이건 남자가 안 좋아하는 거다.
아니 진짜 남자 전화 안 좋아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.
그럴 수도 있지만 진짜 좋아하면 전화하고 싶지 않아요? 여자 입장에선 전화 안 하면은 이거는 끝이에요.
아 그래요?
네. 어때요? 연애할 때 전화해요, 안 해요?
하긴 하는데
하루에 한 번은 해야 되지 않아? 자기 전에는?
그냥 카톡이 편하지 않아요?
헉, 요즘 친구들은 그러구나. 난 옛날 사람인가? 어때요?
전화하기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.
전화 안 해요?
응.
진짜 다들 <laughs> 여자 입장에서는 전화 안 하잖아요. 아, 이 남자 나 진짜 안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. 전화를 싫어하는 여자 아니고서는.
남자 입장에서 이 여자 바쁘니까 지금 전화하면 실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또 조심스러울 수 있는데 언제 해야 돼요?
그럴 수도 있어. 근데 봐봐. 뭐 예를 들어 자기 전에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치고
너 잠깐 통화할 수 있어? 자기 전에 목소리 듣고 싶다.
라고 해서 오늘 뭐 어땠어? 뭐 얘기하고 잘 자, 사랑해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잖아. 하루 종일 전화를 하라는 게 아니라 뭐 자기 전에 못하면 아침에라도 일어나서 오늘 뭐 좋은 하루 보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. 하루에 한 번은 전화해야 되지 않아요?
그런 걸 원하면 해줄 수 있는데
여자는 다 원해요. 다 원한다고 이 멍충이들아. <laughs> 답답합니다.
그게 약간 관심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.
당연하죠. 목소리 듣고 싶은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? 근데 전화통화를 싫어하는 여자도 있을 수는 있어요. 근데 90% 여자들은 전화통화를 무조건 해야 합니다. 세 번째 얘기해볼까요?
네.
세 번째, 티키타카.
하루 종일 카톡하는데 별 이야기가 없음. 출근했다, 밥 먹는다, 어디 간다 정도만 이야기함. 원래 다들 그렇지 않음?
네, 원래 다들 그렇잖아요.
관계가 되게 오래된 건가 이게? 오래됐어도 이렇긴 하는데 지금 5년 만났잖아요? 이래요?
이러진 않는 거예요.
그쵸?
애인보다는 지인 느낌인 것 같네요.
어떤 정도로 연락을 해요? 출근했다 밥 먹는다 이런 것만 해요? 아니면 뭐 소소한 거?
플러스 알파로 일하다 무슨 일이 있었는데 꼬리 물면서 계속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죠.
어떤 거 예를 들면? 그치, 그치. 내 일상을 공유하잖아.
그쵸?
일상 공유가 안 되는 거잖아. 뭐 보고하는 것도 아니고 밥 먹었어 이래. 티키타카가 계속 돼야 되는 거잖아. 뭐 아침에 오빠 출근했어? 했다가도 오빠 밥 먹었어? 근데 나 아까 이랬는데 되게 속상했어. 아, 그랬구나. 뭐 이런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여자들은 전화통화로 친구들하고 수다를 떨면서 스트레스를 풀잖아요. 그게 여자예요. 그걸 남자친구랑 하고 싶은 거지. 제가 만약에 이 여자였으면 헤어졌을 것 같은데요?
여기서 내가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하긴 생각해보니까 우리 한방 대표님 예전에 컨텐츠에서도 썸일 때 일상 공유 막 하는 거에 대한 즐거움.
당연하지. 맞아요. 막 내 얘기를 막 하고 싶잖아요, 여자들은. 수다 떠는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그 다음 네 번째는 리액션입니다.
애인이 무슨 고민 같은 거 말하면 내 상황으로 가져와서 나는 이래 이래 했다라고 말했는데 자긴 공감을 원했지 너의 상황이 궁금한 게 아니라고 함.
답을 줬네, 남자가.
원래 대부분 남자들 다 그렇지 않아요?
하, 이래 진짜. <laughs> 여자들은 답을 원하는 게 아니야. 공감. 말 그대로 나 쟤 때문에 정말 짜증나. 와, 그래? 너 진짜 쟤 때문에 짜증나겠다. 와, 오빠가 오늘 술 한잔 사줄게. 나와. 이런 걸 원하는 거야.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. 여자들끼리 전화 1시간씩 한다고. 그거는 감정적인 얘기를 하기 위함이거든요. 근데 남자들은 답을 주는 거지. 나 같으면 이렇게 했을 거야. 근데 그걸 원하지 않아, 여자들은. 제발. 이거 너무 답답해요. 이해돼요?
답을 줘야지 문제 해결되는 건데 공감해준다고 해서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.
아, 이게 완전 다르구나. 답을 원하는 게 아니야, 여자들은. 답을 이미 알고 있어.
그리고 반대로도 그런 것 같아요. 남자는 해결책 원하는데 여자한테 말하면 공감만 해줘요.
그렇지, 그렇지. 이거는 좀 이해해줘야겠다. 다섯 번째는 배웅입니다.
보통 헤어질 때 버스는 같이 기다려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함. 버스 정류장까지만 데려다주고 가긴 했었음. 너무했다. 집이 멀어서 집 근처에 간 적도 없긴 함. 서로 머니까 이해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몇 개 납득이 안 가긴 하는데 취향이나 사상이 다 잘 맞아서 잡고 싶음. 잡을 수 있을까?
아니, 끝났어.
왜요?
봐봐, 리액션까지는 나도 이해를 해. 아까 공감 못한 거. 근데 표현 안 했죠, 첫 번째. 전화통화 안 했죠. 티키타카 안 되죠. 그리고 배웅 안 해주죠.
배용도 해줘야 돼요?
배웅은 봐봐, 이 여자가 데려다 달라는 게 아니잖아. 버스까지는 기다려줄 수 있지 않아? 여자가 버스 타고 가는 건 봐야 되는 거 아니야. 이해 못해? <laughs> 택시라도 타고 가야지.
끊어지면 어떡해요?
아, 진짜 이해 못하는 거야?
이거는 남자의 배려자 호의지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.
당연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자는 남자한테 어느 정도 보호받고 싶단 말이에요. 집까지 데려다 주지 않더라도 내가 버스 타고 가는 그 모습은 봐주길 원해요.
봐줄 수는 있는데 할증된 요금 내면서 택시 타면서까지는 좀 무리한 요구라 생각을 해요.
아니, 남자분들 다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? 우리 피디님처럼 진짜 썸 탈 때는 다 기다려주잖아. 어때요? 내 여자를 만들 때는.
지금도 기다려주긴 해요.
<laughs> 근데 내 여자가 됐다고 생각하니까 안심하는 거 아니야. 여자는 이게 싫은 거야. 왜 그 노력을 지금도 안 하냐 그건 거지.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데려다 달라는 것도 아니야. 봐주라는 거잖아. 그리고 매번 버스가 놓치는 거 아니잖아요. 한 번 택시 타고 갈 수 있잖아. 저는 이 남자는 잡을 생각 하지 마세요. 끝났습니다.
진짜로?
네. 지금 오목조목 다 얘기를 했잖아. 뭐 때문에 헤어지는지에 대해서. 여자는 지금 남자의 공감과 배려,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관계를 오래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.
그게 진짜 큰가 보네요.
엄청 크죠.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이거의 느낌을 전혀 주지 못하고 있는 거지. 내가 지금 애인을 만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일반 친구를 만나고 있는 건지. 남자분들이 생각을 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자들은 작은 거에 굉장히 민감하고 작은 거에 굉장히 감동을 해요. 공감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. 지금 이 사례를 보니까 이 남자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감 능력이 제로인 남자야. 그리고 사랑받을 수 있다라는 표현력도 제로인 남자야. 그렇기 때문에 사랑받는 걸 확인하고 싶고 공감을 받고 싶은 건데 감정 교류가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상황을 보면서 이해를 못하는 남자분들도 있겠지만 한 번쯤 뒤돌아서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얘기한 거는 단연컨대 100% 다 여자분들은 공감하실 거거든요. 이런 점을 참고해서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분들이 계신다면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.